안녕하세요 여러분, 에코팜입니다. 여기는 어, 다들 아시다시피 저희가 관상닭을 사육하고 있는 농장이에요. 여기 밖에 보이시는 품종이 어, 오늘 저희 농장에 새로 들어온 품종입니다. 바로 실버 캠파인 반탐이라는 품종인데, 제가 작은 품종들을 개인적으로 또 좋아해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도 다른 농장에서 번식된 품종을 이렇게 간혹 분양을 또 받기도 합니다. 어, 이렇게 밖에 닭 몇 마리가 나와 있는데요. 이 닭들은 이제 다른 농장에서 저희 농장으로 이제 신규로 분양된 닭인데, 얘네들이 적응 기간을 걸치기 위해 약 이틀에서 삼 일 정도는 저희 농장 복도에서 사육을 하게 돼요. 그 이유가 어, 이 친구들이 닭장으로 바로 들어갔을 때 스트레스나 아니면 다른 닭과의 또 싸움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한 이틀에서 삼 일 정도는 저희 농장 복도에서 아주 자유를 만끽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얘는 이미 적응을 한 것 같아요. 이 Buff-laced Polish 수컷인데 아주 컨디션이 좋아 보여요. 아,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이 품종이 제가 또 개인적으로 가장 애착을 가지고 키우는 품종입니다. 혹시 아시는 분들은 어, 어떤 품종인지 아실 수도 있으실 거예요. 버프 오핑턴이라는 품종인데, 어, 제가 좋아하는 이유는 사람과의 친근감 그리고 온순함 때문에 제가 엄청 좋아합니다. 덩치에 비해, 덩치는 정말 커요. 근데 덩치에 비해 정말 온순한 품종이에요. 그리고 유럽에서, 어, 이 친구들이 원산지가 영국이거든요. 영국에서 가장 많이 키우는 관상닭 품종입니다. 아마 실제 키워보시면은 어떤 매력이 있는지 직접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알도 많이 낳기 때문에 아주 실용적으로 키울 수 있는 친구들이죠. 자, 이 옆을 보면은 같은 오핑턴 품종인데, 어, 얘네들은 Gold Laced Orpington이라는 품종이에요. 깃털에 이렇게 gold laced 무늬가 있기 때문에, 어, 이제 붙여진 이름인데요.
아, 그리고 지금 닭들이 가장 이쁘지 않을 시기예요. 그 이유가 지금 계절이 저희가 시월 중순인데, 음, 또 따뜻한 겨울을 나기 위해 닭들이 또 새 옷으로 막 갈아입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안에 보시면은 털도 엄청 많이 빠져 있을 거예요. 음, 또 어떤 닭을 한번 또 소개를 해드릴까요? 아, 저도 처음에 이 닭을 분양받았을 때 너무 신기했습니다. 스페인의 White Faced Black Spanish라는 품종이에요. 아우, 이름도 길죠. 사실 외우기도 힘들어요. 저 그냥, 그냥 White Face라고 하는데 원래 명칭은 White Faced Black Spanish라고 해요. 닭 이름처럼 white face예요. 얘네들은 얼굴이 하얗게 꼭 하얀 수염 같죠? 바로 숫놈 두 마리입니다. 여기 앞에 보이시는 것이. 그리고 위에 있는 게 암놈이고요. 암놈은 그나마 아주 귀엽게 봐줄만 해요. 그냥 일반 닭과 뭐 별다르게 없어 보이죠? American White Silkie. 자, 여기 보이시면은 아주 털들이 복슬복슬하게 잘 났죠? 머리 위에 이렇게 빨간색 완두콩처럼 있는 것이 수컷이고요. 그냥 저 뒤에 보이는 복슬복슬한 머리만 있는 게 암컷이에요. 얘들아, 여기 봐봐! <laughs> 이 닭들이 재밌는 게 놀래키면은 머리를 동시에 들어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뻥! <laughs> 엄청 귀엽죠? 제가 아주 좋아하는 품종이고요. 그리고 인기도 가장 많은 품종입니다. 농장에서 개체수도 제일 많아요, 얘네들이. 그 이유가 그만큼 번식을 잘해요. 알도 많이 낳고, 그리고 포란, 직접 품는 습성도 좋기 때문에 자연 포란도 또 잘해서 번식을 정말 빠르게 합니다. 어, 오늘 영상 소개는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과 컨텐츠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